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남한 강변마을 내 남한강 벚꽃 산책로를 가진 양평 시내권에 서울 접근성 좋은 회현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교수님께서 터를 잡고 자재, 건축 자재 하나하나 설정하여 직영 건축하신 어머님께 선물한 미국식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 급합니다. 최초가에서 2억 원 가격이나 이제는 원가 이하의 전원주택인데요. 주택이면 주택, 환경이면 환경, 뭐 하나 나무랄 것 없는 최고의 전원주택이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입지 조건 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지를 보시면, 자, 편안한 단지 내에 시골길 없는 고급 전원 단지 내에 위치해 있다. 지금 현재 단지로 들어가시면 꽉 막혀 가지고 굉장히들 싫어하시는데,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보시면 막히지를 않았다. 그리고 가릴 게 없는 고급 단지 내에 위치해 있다. 자, 800m 우리 주택에서 전방 도보로 800m만 가시면 남한강 산책로가 있기 때문에 편안한 전원생활, 취미생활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양평 시내가 차량 8분 거리로 도심 생활과 전원생활을 같이 영위할 수 있는 최고의 입지를 자랑한다. 그리고 양평 아무래도 이제 시내권에 있기 때문에 상수도를 쓴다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다. 지금 현재 우리 주택 보시면은 굉장히 높게 성토가 되어 있다. 그래서 올라가시면은, 자, 남동향의 앞쪽으로 막힘없는 전망과 조망권을 갖췄다. 앞쪽으로 보시면 주차 박스 차량 2대 주차 가능하다. 그리고 이쪽 도로가 6m 이상의 도로이기 때문에, 자, 지인분들 오시면 넉넉히 차량 2대, 3대 더 될 수 있는 공간은 마련되어 있다. 자, 주차하시고 옆쪽으로 잘 정리정돈된 계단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오시면 우리 주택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자, 오늘의 매물 총 150평, 도로지분 20평 포함이고요. 건평이 61.5평, 중요한 매매가가 5억 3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지금 이제 보시면은 올라오시면 가릴 게 없다. 그리고 일조량, 남동향의 일조량까지 풍부하다. 자, 앞쪽으로는 굉장히 정원이라든지 각종 묘목들까지 해서 굉장히 관리를 잘 해놓은 주택이다. 그리고 자, 아무래도 이제 직영 건축을 하셨기 때문에 주택 관리는 굉장히 잘 되어 있다. 자, 옆쪽으로 오시면요.
디딤석 하나하나, 잔디 하나하나까지, 그리고 앞쪽으로는 야외 수전. 자, 우리 주택 2021년 10월 준공에 목조구조로 LPG, 상수도, 정화조 사용 중에 계십니다. 자, 옆면 돌아서 뒤쪽으로 오시면 이쪽 공간도 뒷공간도 굉장히 넓게 해 놓으셨다. 자, 지인분들이랑 오시면 앞쪽에서도 고기 구워 드실 수 있지만 뒤쪽에서도 식사나 티타임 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마련을 해 놓으셨다. 이쪽 공간도 굉장히 넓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자, 산세 조망도 끝내준다. 자, 이쪽에서는 빨래 넣을 수 있는 다이를 마련해 놓으셨는데요. 자, LPG 벌크통까지 해서 굉장히 관리는 잘 되어 있는 주택이다. 입지라든지 환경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리고 잘 관리된 주택까지. 자, 5억대 초반에 이런 주택 만나기 쉽지 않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우리 주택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 굉장히 넓게 마련해 놓았다. 자, 우측에 보시면 신발장 4칸, 그리고 좌측으로도 앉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거울까지 해서 굉장히 전실 공간 널찍하게, 그리고 수납 공간 널찍하게 마련을 해 놓으셨다. 자, 슬라이딩 도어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우리 집, 자, 거실 공간인데요. 자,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거실이 약간 좁지 않냐 할 수가 있는데요. 약간 좁지 않냐 할 수가 있는데, 앞쪽으로 오시면 주방, 다이닝 공간이라든지 주방 공간을 굉장히 지금 현재 보시면 널찍하게 이렇게 마련을 해 놓으셨다. 자, 어머님이 거주를 하시면서 지금 현재 이렇게 뼈벽이를 붙여 놓으셨는데요. 자, 이걸 떼면은 바깥 전망이라든지 조망, 가릴 거 없는 조망은 끝내주겠다. 그리고 채광 또한 끝내주겠다. 야, 주방 공간 굉장히 널찍하다. 그리고 수납 공간 앞쪽으로 마련을 굉장히 넓게 해 놓으셨다. 그러면서 위쪽으로 상부장을 안 놓으셨기 때문에 주방 공간이 굉장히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옆쪽으로 오시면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그 옆으로 보일러실, 다용도 공간인데요. 자, 세탁기 저쪽에 놓으시고 냉장고 3대까지도 넉넉히 놓을 수 있는 굉장히 넓은 다용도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이쪽이 아까 바깥쪽에서 고기 구워 드시고 차 한잔 하실 수 있는 공간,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 자, 사모님께서, 교수님께서 굉장히 이게 미국식으로 지었다고 했는데요. 자, 미국을 제가 안 가봐서 확실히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독특하게 그리고 고급스럽게 지어진 주택이다. 자, 앞쪽으로 오시면은 자, 이쪽 공간이 안방 공간, 1층에 방 하나의 공간과 욕실 공간이 있는데, 자, 욕실 보시면은 굉장히 욕실 같은 경우도 독특하게 되어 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쪽이 수전, 그리고 왼쪽에 자, 좌변기, 그리고 오른쪽에 또 문이 있는데요. 이쪽으로 샤워실 부스를 따로 이렇게 마련을 해 놓으셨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이쪽에 이제 작은 방 하나의 공간이 있는데요. 자, 방 하나의 공간. 자, 이쪽에 붙박이장이 있으니까 이쪽에 작은 침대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다. 방은 그렇게 넓지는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현재 집기들이 다 빠져 있다. 어머님이 이 다리가 약간 불편하셔가지고 지금 현재 집기들을 다 빼신 상태이기 때문에 가격 메리트를 더 줘가지고 나온 매물이다. 자, 2층으로 올라오시면 자, 앞쪽에 테라스가 보이는데요. 자, 지금 현재 불이 꺼져 있으니까 불을 하나씩 켜면서 이쪽에 방 하나의 공간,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넓은 넓은 테라스를 이렇게 갖추고 있다. 자, 조망은 끝내준다. 그리고 이쪽 방 같은 경우는 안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요. 자, 제가 불을 켜면은, 자, 욕실 공간 들어오시면 호텔식이다. 호텔식. 이쪽에 보시면, 자, 수전, 그리고 옆쪽으로 샤워 부스 따로 있고요. 그 옆으로 또 욕조, 샤워 부스, 그리고 옆으로는 뒷 테라스까지, 테라스 공간을 따로 이렇게 마련을 해 놓으셨다. 자, 이쪽은 방보다 욕실이 훨씬 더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안쪽으로는 거기까지 해서, 야, 굉장하다, 굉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보면은 방들은 전부 다 그렇게 넓지는 않다. 그리고 2층 거실 공간, 앞쪽으로는 자, 테라스, 앞쪽으로 view까지. 자, 채광이라든지 가릴 것 없는 조망은 끝내준다. 그리고 앞쪽으로 오시면 작은 방 하나의 공간. 자, 거의 방들은 작은 방 이쪽에 두 개는 게스트룸 형태로 마련이 되어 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욕실 하나의 공간, 그리고 마지막 작은 방 하나의 공간까지. 게스트룸 사이즈의 작은 방들이 갖춰져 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150평, 건평 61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5억 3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난도 좋습니다. 자, 가격 메리트 높은 직영 건축하신 5억대 양평 생활권의 전원주택 찾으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